제가 이렇게 이 스피겐 이거 삼각대가 있거든요. 이렇게 휴대폰 하는 거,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 영상 예전에 올렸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삼각을 세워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냥 책상에 세울 때 하려고 이걸 샀습니다. 핸드폰 거치대 와이어 집게로 된 거고요. 이거는 한 삼만 원, 삼만 사천 원 정도 줬거든요. 아닌가? 가격이 정확히 안 나지만 어쨌든 거의 삼만 원 정도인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하는 건데 얼마일까요? 엄청납니다. 짜잔, 오천 원. 다이소에서 샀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잘 되면 이게 참, 근데 이건 셀카봉이니까 이건 그냥 세워만 놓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위로하고, 최대 두께가 이만큼 되고, 아이고, 모바일에 쓰는 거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당겨서 끼고 이렇게 하라고 먼저 써 있어요. 그럼 이제 한번 이걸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거예요. 할 거는, 오픈할 건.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걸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제 핸드폰 거치대고요. 오천 원짜리. 아주 저렴하죠. 제가 너무 좀 과감하게 뜯나요? 이렇게 이쪽 뜯고 이쪽 뜯고 이쪽 뜯고 이렇게 뜯어서 뜨면 되는데, 이런 건 그냥 가위로 자릅시다. 아이고, 이쪽도 팍 잘라서 딱 열어봅시다. 이렇게 열면 이게 이제 세우는 거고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 꺼냈죠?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 거치대인데, 조금 휴대폰 거치대 어떻게 돼 있나 보자. 저는 블랙으로 샀어요. 화이트는 좀 때를 탈까 해서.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이걸 이렇게 꽉 조이면 안 움직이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움직여서 책상이나 이런 거에 딱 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책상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여기 이렇게 사이에 끼는 거죠. 이렇게 껴가지고 높이를 맞춘 다음에 딱 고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이게 이제 휴대폰을 여기에 끼는 거고, 이걸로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 이렇게 움직여서 이제 여기에 이렇게 여기 움직이고, 이거는 이제 휴대폰 찝는 거고, 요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끼는 거. 요것도 여기를 보면 아까 얘기했지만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고정하는 게 요 안에 보면 보나요? 보이나요?
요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나? 아니, 조명을 좀 줄까요? 여기 보면 요렇게 여기 보이죠? 아, 보이네. 이렇게 해서 이게 움직이게끔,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거고, 아이고 조명. 그래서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요 끝에 부분을 이제 요렇게 여기다 끼는 거죠. 요게 이렇게 집게 잡는 부분이 있고, 요렇게 이렇게 해서 끼고, 이걸 딱 이렇게 끼고 이렇게 딱 닫으면 돼요. 제가 딱 닫는데 딱 안 닫히네요. 이렇게 딱 닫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위치를 맞춰서 끼는 거고, 그다음에 요 위에가 이렇게 집게. 되게 간단한데 이게 이제 이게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그리고 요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천 원인데 정말 아이고 아이고 오천 원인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돌릴 건 없고 여긴 고정이니까요. 이렇게 껴서 고정하고, 여기서 이렇게 휴대폰. 휴대폰이 촬영 중이니까 휴대폰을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네요. 껴볼 수가. 아, 이렇게 뭐 이런 거 생각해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낀다고 이렇게 잡고 누워서 보기도 이건 참 좋을 것 같아요. 책상 옆에 놓으면. 그래서 요런 거 사봤습니다. 오천 원. 다이소에서 사는 오천 원. 요런 식으로 세, 책상에 끼면 되고요. 다음부터 촬영할 땐 이걸 쓸까 해요. 편하니까. <laughs> 한번 써보세요. 오천 원이니까 커피 한 잔 안 마시고 그냥 하나 사서 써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이렇게 보면 마감이나 이런 게 사실 오천 원이니까 이런 거나 이런 거는 마감은 좀 그냥 그래요. 근데 쓰다 뭐 잘못 쓰면 커피 한 잔 다 마셨다 생각하고, 그리고 요런 게 있어서 이제 부, 그 뭐죠? 그 미끄러지지 않고 요것도 이렇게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 했대요. 요게 이렇게 돌아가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잘 써보겠습니다.